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활기찬 농부입니다. 요즘 장마철에 들어섰어요. 그래서 비가 많이 오고 지역적으로는 막 폭우가 쏟아지니까 시설물 관리 또 농사지면서 유의하시길 바라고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6m에 25m 반반 하우스예요. 그래서 5m는 관리동, 나머지 20m는 비닐하우스를 했는데, 그 천장에 환풍기에 대해서 천장에 이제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천장에 모여있는 뜨거운 공기를 빼내는 이제 수동식 환풍기인데, 요걸 제가 자동식으로 자동화 개폐기에 연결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고 참고하셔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런 환풍기, 요게 이제 참외하우스나 이런 일반 이제 요즘에 하도 날이 뜨겁다 보니까 일반 온실에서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요 환풍기를 지금 설치해 놨는데, 요거는 이 직경이 60cm, 600 되는 그런 환풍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열었다가 또 닫았다가 이렇게 수동으로 돼 있는데, 요걸 제가 자동으로 지금 바꿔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 환풍기를 할 때는 비닐을 씌우고 한 이제 가운데 중심에서부터 지름을 비닐을 약 한 48cm 정도를 둥그랗게 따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정해서 올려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. 요거 기회 있을 때 또 한번 해드리고, 오늘은 이제 어떻게 이걸 자동화로 만드냐 요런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올라갈 때 좀 빡빡하게 올라가니까 요 틈으로 뭘 별다른 걸 하지 않아도 비가 새들어오지 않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 환풍기를 구입하면은 여기 끈하고, 보통 요 끈하고 요 철사가 있습니다. 여기 스프링을 이렇게 빼셔가지고 여기 홈이 이렇게 다 돼 있거든요. 이 홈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. 그 다음에 이 선을 당기면은, 이렇게 당기면은 열려요. 그러다가 놓으면은 닫히는 거죠. 이 스프링에 의해서. 그래서 이렇게 끈을 두 개를 좀 이렇게 환풍기 두 개를 저쪽에 설치했거든요. 그래서 두 개를 한번 이렇게 당기면 동시에 두 개가 열리겠죠. 저쪽도 열렸죠 지금. 그다음에 이렇게 다 놓으면 탁 닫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끈에다가 자동 개폐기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자동으로 쓸 수 있도록 지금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천장에 이렇게 줄하고 이렇게 예인선이죠. 이렇게 당기는 예인선하고 용수철하고 이제 고정을 다 마쳤습니다. 자, 이제 요 앞쪽에다가 자동 개폐기를 설치해 가지고 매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설치를 마쳤는데 지금 측창하고 같이 이렇게 온도가 26도 이상 되면은 이렇게 오픈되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개폐기를 활용했는데 저 개폐기를 돌돌돌 감으면은 열렸다가 풀으면 닫히는 그런 식이거든요. 여기서 한번 닫아 볼게요. 요 컨트롤 박스가 좋은 게 아주 스위치가 간단하게 했네요. 이렇게 해서 탁 닫으면은 지금 닫히고 있거든요. 저 개폐기 제가 맞춰 가지고 어디까지 가라 이렇게만 설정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닫히고 있는 게 보이죠? 이 참외하우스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이걸 많이 보통 50m에 한 10개씩 해놓는데 이렇게 해서 쓰시면 편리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닫혔죠? 다 닫히고 개폐기가 이렇게 딱 섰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줄만 쭉 매면 10개든 뭐 5개든 10개든 이렇게 설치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